안녕하세요. 마야력으로 엄청 즐거운 인생. 자, 어제 그저께부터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가서 나는 하얀 거울 때는 이 마스크로 하고 나타납니다. 아, 밖에서 코코가 짖고 있습니다. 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의 에너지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자, 마야력 우주의 달력이죠. 마야력으로서는 오늘은 백이십은 여기 야 드디어 여섯 번째 줄 마지막 니시 어, 여섯 번째 줄 마지막에 여기 하얀 거울 하나 둘 셋 하얀 거울 삼 일째입니다. 자, 어떤 에너지냐면 오늘은 극성킹이라고 하나의 집중을 하고 어, 깊이 빠고 들어가고 <laughs> 그렇게 하면 좋은 에너지입니다. 자, 오늘은 현재 위식은 노란 태양, 태양의 키워드는 원만, 원숙, 태양의 힘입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은 이 하얀 안경이 아니고 하얀 거울입니다. 하얀 거울의, 어, 하얀 거울의 키워드는 영원성이 있는 질서. 어렵네. 조화, 아름다운 미, 그리고 비추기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오늘은 소리 삼의 날은 또 하나의 그 문양, 하나의 문양 에너지가 있는데 붉은 용 에너지도 있습니다. 네, 탄생의 힘, 모성 에너지, 또 하나의 뭐였지? <laughs> 이렇게 깜빡합니다. 네, 자, 그러면 자연의 흐름은 지택인이라는 팔십 퍼센트는 뭐 완성되어 있어서 정말 좋은 흐름이에요 라는 좋은 흐름이 내일 모레까지 이어갑니다. 아, 오늘은 역시 띄엄띄엄 반성을 하면 매끄럽진 않아서 미안합니다. 그래도 오늘 제가 말을 하고 싶은 거 말을 해보겠습니다. 자, 킨 백이십은 특별히 우주와 자신의 관계를 알아차리는 날이라는 그런 메시지가 있어요. 우주와 나의 관계를 알아차리는 날. 네. 자, 이렇게 우주와 나의 관계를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하늘에 여러 가지 맡기면 돼요. 맡기, 맡기다. 하늘에 맡기다. 어떤 거냐면 하늘에 맡기면 이 알아차림이 와요. 뭐 예를 들면 하늘에 맡기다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직감을 믿다.
하는 것을 하고 나머지는 흐름에 맡기다. 이런 것이죠. 자, 해야 하는 것을 하지 않으면서 아, 이렇지도 않다 저렇지도 않다 왜 여러 가지 생각이 많으시는 분 계시죠. 이 생각을 하는 시간을 지금 할 수 있는 곳에 집중하면 좋습니다. 생각에 잠기면요, 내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몰라요. 그냥 생각을, <laughs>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아, 여러 가지 지금 아, 여러 가지 머리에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알아차렸을 때 지금 뭘 하고 할 수 있을까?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지금 여기에 돌아오는 방법은 심호흡입니다. 생각이 잠겼을 때는 심호흡 추천합니다. 그때도 코에서 들어가는 공기의 온도하고 숨을 내릴, 심, 숨을 내릴 때, 내릴 때에 코를 통과하는 공기의 차이를 <laughs> 느껴보면 그냥 느껴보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에 어, 전신을 <laughs> 들어, 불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그런 불안한 상태에 있을 때는 실은 미래에도 같은 현실로 만들고 있어요. 자, 여러분 정말 미래, 미래, 미래의 나는 굴러당기고 있다라고 할까? 혹시 지금 나는 과거의 나가 만드는 나예요. 그래서 과거에 즐거운 거, 기쁜 거, 뭔가 잘 되기만 하고 있고, 뭐 그냥 행복한 현실을 상상하면서 마음의 상태를 그 상태에 올리면 미래는 그렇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있으면 계속 왜 똑같은 곳으로 이렇게, 아, 스나마스타님 지금 녹화 방송입니다. <laughs> 네, 그 지금 현실을 뭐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아, 네, 네. 그 오늘 한마디에 갑자기 들어와 주시는 분들을 <laughs> 위해 한마디에 오늘은 우주와 나의 관계를 알아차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면 좋냐면 직감을 믿고 해야 하는 것을 하고 나머지는 흐름에 맡기다. 이것을 하면 좋습니다. 한 포인트 어드바이스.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지금 나, 내가 혹시 생각이나 고민에다가 잠기고 있는 사람, 이거는 옛날의 나, 과거의 나가 지금 나를 만들고 있어요. 혹시 이 세상은 타임 렉로 만들어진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뭐 지금 현실은 과거의 나가 만들고 미래의 나는 지금 나가 만들어요. 그래서 뭐로 만드냐면 느끼고 있는 감정으로 만들고 가요. 그래서 머리로 사는 거는 아니에요. 마음 상태가 어떤 것인지가 미래에 나아가 어떻게 갈 수 있는가에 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지금 자신에게 의식을 향해서 마음을 충만시키면 미래에는 반드시 바뀝니다. 내가 정말 행복감도 지금 충만하고 있으면 나를 그렇게 인도할 수가 있지. 근데 충만하지 않는데도 뭐 고민을 하고 있으면 고민의 미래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자주 실수를 하는 내용이 어떤 거냐면 감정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있고 그거는 자동으로 내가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쁘다, 즐겁다 이런 긍정 마인드는 괜찮아. 이런 마이, 이런 감정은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도 잘하고 어, 느끼는 것도 잘해요. 근데 문제는 슬프다, 외롭다, 지루하다, 답답하다 이런 것을 느꼈을 때 이것을 우리가 너무 지식이 많다 보니 이 마이너스적인 감정을 어떻게 처리를 하는가라는 처리하는 방법을 잘 저는 몰랐었어요. 근데 마야력으로 어, 공부를 하면서 그리고 심리학으로 공부를 하면서 실은 이 슬프다, 외롭다, 지루하다, 답답하다, 미워하다 뭐 이런 뭔가 마이너스 감정이라고 불리고 있는 감정도 실은 이 감정도 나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좋, 어떻게 하면 좋냐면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요. 받아들이기만. 받아들인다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끝까지 느껴요. 네, 제가 이, 이 지금 어, 시월부터 일 년 동안 어, 마야력 매치 학원이라는 <laughs> 학원에 입, 입배라면서 어, 배우려고 하고 있는 것은 어떤 거냐면 이 감정을 어떻게 몸으로 느끼는가라는 그 느끼는 방법을 이 일 년 동안 공부하려고 학원에 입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배우면서 또 좋은 뭔가 좀 좋은 기술을 배우면 여러분들에게 쉐어하려고 <laughs> 합니다만, 공유하려고 합니다만, 일단은 진짜 그 미운, 밉다든지 싫어하다라는 감정, 아, 나는 그 사람은 너무 밉다 라고 느꼈을 때 몸에는 어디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지라는 것을 관찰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예를 들면 뭔가 고민을 했는데 위가 아프다. 그러면 여기에 집중을 해요. 근데 위가 아픈 것을 아, 진짜 아프다. 어, 근데 아플 때는 뭐 몸이 조금 딱딱해지는 것도 느끼고 라고 해서 감정으로 느끼면서 내 몸의 반응을 관찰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느끼고 있을 때는 지금 여기를 살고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여기를 정말 존중하게 뭔가 하나하나의 시간을 소중히 지나가면 정말 미래에는 다른 미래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도 진짜로 아, 저는 스스로 옛날에 나보다 성장했다라고 <laughs> 스스로 생각을 느끼는데 실은 지금 요즘은 코시카와 대표님의 책을 읽고, 읽고 있는데 아직 입구에 있었구나라는 <laughs> 것을 저는 변했다라고 아싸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은 이제 스타트구나라는 <laughs> 것을 좀 느끼고 있어서 아, 정말 마야력을 통해서 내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고 그리고 흐름대로 내가 정말 역할, 사명이라는 것이 나밖에 몰라요. 그래서 찾는 것도 혼자서 하는 거 외롭지만 다 사람들이 에너지도 다르고 다 다르니까 그 사람에 대신해서 해줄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나에게 책임을 지는 그런 삶을 하다 보니 그렇게 사는 친구들이 연결이 돼가는 거예요. 진짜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어져요. 신기하게도. 그래서 그런 친구들과 통해서 아, 정말 서로가 응원하는 거죠. 근데 이것이 지금까지의 친구 관계하고 조금 그래도 아파했다라는 <laughs> 것을 느끼는 약간 그런 어, 인간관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사람은 에너지체다 보니 에너지는 다 달라요. 근데 태어날 때도 하늘나라에 갈 때도 혼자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혼자서 가야 된다면 이 나의 인생에 책임지는 거는 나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어, 이 삶이라는 것이 너무 즐겁다라는 것을 저 정말 느꼈으면 좋겠어요. 저는 마야력으로 엄청 즐거운 인생이라는 제목을 <laughs> 하고 있는데 정말 마야력이 재미있는 것은 하루하루의 에너지를 이렇게 느끼, 느껴서 어, 지낼 수 있, 있으니까 아, 오늘의 에너지는 나와 맞는구나. 아, 오늘의 에너지는 나와 갈등으로 느끼구나. 이런 것을 즐기면서 살아요. 그래서 지금 하얀 거울에 십삼 밀리미터 들어갔으니까 하얀 거울의 에너지는 어, 정말 그 어떻게 한마디도 한마디로 저는 하면 이 십삼 밀리미터는 마음이 시원하게 하면 좋겠다. <laughs> 이거 너무 너무 더 다른 그 키워드도 많이 있는데 내 마음이 시원하는지 안 시원하는지 그것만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울은 내 마음으로 현실으로 나타내주는 그런 에너지거든요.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을 통해서 내가 내 마음 상태를 알아갈 수가 있으니까 정말 그거를 느끼면서 살아가면 정말 재밌어요. 자, 여러분. 아, 이제 삼, 네, 네, 십삼 분 넘어갔으니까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십삼의 흐름으로 탄다면 오늘은 미지체험, 미지체험, 미지체험. 안녕!